주말 농장이나 텃밭을 가꾸는 농사 활동이 고혈압이나 당뇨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임상 실험을 통해서 확인됐습니다. 농업의 치유 효과가 입증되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김건엽 기자입니다.
마당 가운데 꽃을 심어 화단을 직접 가꿉니다. 또 감을 깎아 타래에 매달고 곶감도 만들어 봅니다. 적당한 농산일이 성인병 개선에 효과가 있는지 여부를 알아보는 치유농업 프로그램입니다. 고혈압이나 비만, 당뇨 같은 질환을 가진 도시민 14명이 일주일에 한 번 4시간씩 7주 동안 참여했습니다.
체험 활동을 하면서 좀 몸이 그 전보다 가벼워진 것을 좀 느꼈고요. 그래서 고혈압도 재봤더니 고혈압도 좋게 나은 것 같아요.
참가자들의 뇌파를 측정한 결과 안정 이완 지표가 이전보다 40% 넘게 올랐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28% 감소했습니다. 건강의 중요 지표인 허리둘레는 평균 2cm가량 줄었고 인슐린 분비는 47% 증가했습니다.
치유농업에서 햇빛을 받고 자라는 생명체들을 보고 그리고 같이 대화도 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뇌파라든가 스트레스 호르몬 맛에 떨어진 거 보면 상당히 행복한 그런 상황이었지 않았나 싶어요.
농촌진흥청은 나이와 직업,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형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개발, 보급할 계획입니다.
이제 생활습관성 질환을 좀 예방하는 차원도 가능하고요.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더 개선되는.
농업의 치유 효과가 입증되면서 그 가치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.